중고도 치매 단계에서는 일상생활이 더욱 힘들어집니다. 오늘은 이 단계에서 나타날 수 있는 주요 증상을 알아보겠습니다. 기억력 저하. 먼저 기억력 저하가 심해집니다. 최근 사건은 물론이고 오래된 기억도 희미해지죠. 새로 배운 것들을 잊고 반복적으로 같은 질문을 하거나 과거와 현재를 혼동하기도 합니다. 언어 능력 저하. 언어 능력도 크게 떨어집니다. 적절한 단어를 찾지 못해 대화가 어려워지고 말수가 줄어들며 점점 간단한 단어만 사용하게 됩니다. 지남력 저하. 시간, 장소, 사람에 대한 인식도 흐려집니다. 낮과 밤을 혼동하거나 익숙한 장소에서도 방향을 잃고 헤매는 일이 잦아져요. 집행 기능 저하. 집행 능력도 크게 저하됩니다. 계절에 맞는 옷을 고르지 못하거나 간단한 일상 활동조차 잊어버리는 일이 많아지죠. 심해지면 식사나 개인 위생 관리도 어려워집니다. 말기 증상. 말기에는 걷거나 말하는 능력이 상실되고 주위에 대한 관심도 사라집니다. 지속적인 관리와 보살핌이 필수적이에요. 중고도 치매의 증상을 알면 환자와 가족 모두가 대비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